예, 다 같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인사.
네, 어, 안녕하세요. 저 귀공자를 연출한 박훈정입니다. 아, 네, 이렇게 주말에 귀한 시간 내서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어, 모쪼록 영화 재밌게 보고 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어, 영화 귀공자의 귀공자 역을 맡은 김선호입니다. 어, <laughs> 어, 우리 영화 어, 감독님, 스태프분들, 배우분들 진짜 땀 흘리면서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어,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 재밌는 영화니까 어, 어, 즐거운 마음으로 봐주시고요. 어, 부디 입소문 잘 부탁드립니다. 네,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영화 귀공자에서 마르코를 연기한 강태주입니다. 어, 이렇게 날 좋은 날에 영화 이렇게 저희 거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 영화 재밌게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귀공자에서 윤주 역을 맡은 고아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즐겁게 보시고 주변 분들한테 입소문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 저희가 여기 관해서는 깜짝 아, 이벤트가 있습니다. 지금 선호 배우님 손에 들고 있는 거 한 번만, 예, 이게 뭐냐면, 예, 저희 귀공자 굿즈입니다. 예, 딱 한 개만 있는 굿즈인데요. 아, 저희 김선호 배우님께서 직접 좌석을 추첨하셔가지고, 예, 당첨되신 분은 직접 나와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좌석을 어떻게 어떻게 부르? 어, 내가 좌석 배치도를 모르는데. 자, 그럼 F F에 F에 팔, 팔 번? <laughs> F 팔 번이에요? F의 팔 번. 와. 아, 아, 이렇게. 아, 네. 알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여러분.
저희 이대로 하면 예, 아쉬우시니까 저희가 못 받으신 분들을 위해서 한 가지 더 준비했습니다. 저희 감독님과 배우분들 친필 사인이 담겨있는 엽서를 지금부터 배우분들과 감독님이 가서 직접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 배우분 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여러분, 아유, 지금 오시는 분들, 예, 어서 오세요. 예, 예, 무대인사 끝나가는데 오셔가지고, 아유, 예, 얼른 보십시오. 예. 저희 그러면 다음 스케줄이 있어가지고 또 보러 가겠습니다. 여러분, 저희 부산 사람들의 화끈한 마음과 잘 어울리는 영화 귀공자 다음 주에 개봉합니다. 여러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같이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